여러분 반갑습니다. 모든 암호화폐 정보를 담고 있는 비트박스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이슈는 모든 암호화폐의 기반이 되어주는 이더리움 관한 이슈 두 가지를 준비해봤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되오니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며 브리핑 시작에 앞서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참고로 저희 채널은 일체 유료 정보를 요구하지 않으니 빠른 정보가 생명인 시기에 소통방에 참여하셔서 많은 투자자와 정보 공유하며 같이 돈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채널의 건강한 소통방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오늘 전해드릴 이더리움의 이슈는 홀더분들이나 매수 준비 중인 분들께 큰 도움 내용이오니 금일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도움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브리핑 시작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슈입니다. 이더리움이 지분증명 전환을 위해 필요한 마지막 테스트 중 하나를 성공적으로 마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더리움의 아홉 번째 섀도우 포크가 진행됐었으며 해당 섀도우 포크는 이더리움의 최대 추출 가능 가치 부스트 기능을 테스트하는데 초점을 맞춰 가동되었습니다. 엠이브이는 이더리움 이 점 영을 검증하는 개인이 더 많은 이익을 얻을 수 있는 과정을 의미하는데 마이카 졸투 이더리움 핵심 개발자는 지분증명 전환으로 이제 검증자가 엠이브이를 실행하는 사람이 될 것이라며 채굴자가 아닌 검증자의 번들을 가져와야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더리움은 현재 채굴을 통해 생성되고 있지만 이더리움 이 점 영으로의 병합 후에는 기존 이더리움의 검증을 통해 얻을 수 있게 될 예정이며 매체는 엠이브이 부스트 기능을 통해 검증자는 자신이 만든 블록 내의 공간을 타 검증자에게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이는 검증자 간 경쟁을 장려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또 이더리움 개발자들은 피오더블유에서 피오에스 전환 일정 논의를 했으며 논의 날짜는 구월 십구일 제안을 했습니다. 구월 십구일은 정해진 데드라인이 아니라 로드맵인 만큼 최종 일정은 아니라고 디파이 헌터는 설명했습니다. 이더리움 머지는 그동안 일정이 자주 연기됐던 가운데 이더리움 생태계 관계자들은 최근 몇 주 동안 구월 중순 머지가 이뤄질 것으로 예상해왔습니다. 머지는 이더리움 에너지 사용을 크게 줄여 탄소 배출을 최대 구십구 퍼센트까지 줄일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컴퓨팅 자원을 많이 소모하는 피오더블유의 합의 메커니즘에 기반하다 보니 에너지를 많이 소모하는 것은 그동안 이더리움을 둘러싼 주요 비반들 중 하나였습니다. 탄소 배출 외에도 피오에스로 전환을 통해 이더리움은 초당 처리할 수 있는 transaction 규모도 지금보다 확대할 수 있습니다. 또 이더리움 레이어 투 플랫폼 개발사인 스타크웨어가 거버넌스 토큰을 선보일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여기까지 이더리움에 관해 두 가지 이슈를 알아봤는데요. 제 개인적인 생각을 조금 보태서 말씀드려보면 이더리움 이 점 영이 계속 미뤄지는 가운데 진짜 십구일에 나올지 점점 의심이 불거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더리움의 전망은 아직 밝다고 생각합니다. 이더리움 이 점 영 말고도 이더리움 레이어 투 스타크웨어 거버넌스 토큰도 이제 곧 발행된다고 하니 점점 기대감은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서 스타크웨어 거버넌스 토큰이 뭐냐면 스타크웨어는 두 개 스타크X와 스타크넷 두 개 레이어 투 블록체인을 제공하는 것인데요. 자세한 내용은 추후 나오면 다시 한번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더리움이 큰 하락세를 보여줬으나 다시 소폭 상승한 모습을 보실 수 있으며 이더리움 이 점 영이 구월 십구일 예정이라고 하니 다시 한번 투자자분들의 기대가 쏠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지만 지금 같은 알트코인 침체기에는 무지성 투자가 아닌 분할로 투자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꼭 분할로 투자하셔서 최대한 저점 매수하시는 걸 추천드리며 어디가 저점이고 어떻게 분할로 투자해야 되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채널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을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소통방은 일체 유료 정보료 없이 저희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를 교류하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이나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참여하셔서 같이 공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